중소기업도 아니고 대기업들이 자기들 기업의 경쟁력 문제는 스스로 알아서 해야 되는데, 문제는 이런 것들에 대해서 등한시했고, 특히 지금 문제가 되는 한두 개의 업체들은 사내 유보금이 거의 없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 많은 돈을 벌었으면서도 다 그냥 배당하고 없애버리고 R&D는 신경도 안 쓰고 이래가지고 막상 어려워지니까 이제 아무 대책이 없는 것처럼 좀 나오고 있어서, 이건 우리 지역사회가 함께 좀 힘을 모아서, 아니 대주주들이 많이 갖고 왔으니까 내놔라. 내놓고 다시 재투자하고 R&D하고 해서 뭐 다른 사업을 넣든지 해라, 이렇게 좀 힘 목소리를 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. 근데 그런 목소리가 지금 안 나오고 있어서 좀 안타깝다, 이런 말씀을 드리고, 제가 이제 뭐 산자부 측에 이야기를 해서 뭐 <clears throat> 석유화학 대형 위기대응 뭐 TF인가 뭔가 만들어서 한다고 그래서 해서 뭐 들어봤더니 결국은 내놓은 게 결국 서쪽에서 별거 없어요. 뭐 세제나 금융 지원하겠다 것하고 부도조정 지원하겠다, 이 두 가지밖에 없더라고요. 사실상 이것이 뭐 이제 경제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현상이긴 한데, 우리 여수도 노력을 하면서 또 요구할 건 요구하고 함께 한 목소리를 내면서도 이 국가산단의 위기에 대해서 저희들이 좀 준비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도 가장 가능성이 있는 거라면 4.5기가와트 허가가 나 있는 해상풍력을 이용을 해서 빨리 끌고 와서 우리가 업종 변환 신수종 사업을 좀 도모해 봐야 되지 않겠느냐, 이런 생각이 좀 있어요. 여러 가지 경로를 통해서 석화 기업들의 애로사항을 위한 뭐 거석을 들어보게 되면 이분들이 근본적으로 경쟁력 강화를 위한 뭐 재투자 이런 건 이야기하지 않고 꼭 한다는 게 무슨 뭐 세제 혜택, 금융 지원 이런 것만 이야기를 해요. 그건 모든 기업들이 다 요구하는 것들입니다. 그래서 근본적인 해법을 강구할 의지와 노력이 없어요. 그래서 이게 문제라는 거죠. 홍임 시장이 아무것도 안 해버리고 지금 시장도 관심이 없다 보니까 갑자기 이제 이렇게 불경기가 돼버렸는데, 이제는 뭐 지역 사회공헌 사업은 새로 가네. 제발 좀 일자리만 유지했으면 좋겠다는 게 지역의 희망사항 아닙니까? 그래서 이 부분과 관련돼서 저희들도 지역 사회와 함께 뭐 좀 범시민들이 참석하는 대책위원회를 정말 구성을 해서 좀 노력을 해봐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. 당장은 <clears throat> 이제 순서가 바뀌어서 꽃피는 봄으로 <clears throat> 예상되는 대선에 지금 올인해야 될 때잖아요.
대선에 올인해서 호남이 주인되는 민주정권 반드시 창출하고, 제가 도지사 나가고 안 나가고 이런 게 중요한 건 아니잖아요. 제가 여당 의원을 하다가 야당이 돼보니까 너무 춥고 뭐 되는 일이 없습니다. 특히 큰 사업은 안 돼요. 그래서 반드시 정권을 찾아와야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우리 민주당은 이재명 대표도 그렇고 <clears throat> 사실상 도지사를 제외한 자치단체장, <clears throat> 도의원, 시의원, 군의원들 <clears throat> 공천을 책임지는 도당위원장으로서 문호를 활짝 열고 <clears throat> 공정하게 경선을 진행할 거라는 말씀을 드립니다. 이런 것들을 좀 믿으셔도 되고요. 22년 지방선거 때도 공관위원회 부위원장으로 하려고 하면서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만 이게 안 됐는데, 이분은 이제 전체를 총괄하는 책임자니까 도당위원장으로서 원칙에 따른 공정하고 투명한 공천 반드시 이뤄낼 것이라는 말씀을 드리고요. 이런 것들을 참작했는데 이제 당에서도 여러 가지 규정이 있고 탈당자라든지 해당 행위 한 사람들에 대한 감점이 있고 어쩌고 하니까 그런 걸 계산해보고 본인이 그래서 민주당 공천받기 어렵겠다 싶어서 나가는 것을 어떻게 막겠습니까? 그것은 본인들이 선택할 문제고요. 저희들이 더 열심히 해서 우리 당이 공천한 분들이 다 당선될 수 있도록 더 열심히 최선을 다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, 우리 민주당의 정성을 좀 믿어줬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. 예. 2021 세계 박람회 개최로 인한 수익금을 너무 과다 계상을 했어요. 이게 실제 번 돈하고 정부가 최초에 예상한 금액 사이 한 5천억 이상 차이가 생긴 겁니다. 그것을 이 박람회 재단 보고 갚으라고 한 거죠. 그것이 이제 갚고 남아있는 게 현재 3,658억 원인데 해수부가 왜 이것을 그대로 방치했는지 모르겠어요. 유례가 없거든요. 대전 박람회 때도 이렇게 안 했고, 그 뒤에 월드컵 경기장 이런 것도 이렇게 안 했지 않습니까? 우리 여수 세계 박람회만 이렇게 수준이 됐어요. 그렇게 되면 이런 것들이 당시에 지역사회에서 문제가 되고 지역에서 해결되고 해야 되는데 여수시도 전남도도 지역의 국회의원도 누구도 이분의 문제를 안 삼았고 현재까지 온 거예요. 올해 일시상환하게 돼 있어요. 그것을 막아보려고 제가 농해수이기 때문에 농해수위 예산, 해수부 예산이 농해수위니까 예산에서는 그걸 전액 삭감을 했습니다. 하지만 본회의에서 그것이 관철이 안 됐고 지금까지 왔는데 <clears throat> 3,658억 원의 큰 돈을 일시에 상환하게 되면 이 박람회 재단의 일시적인 여러 가지 체증, 현금 고갈 현상이 생길 수밖에 없고 결국은 이제 이게 사채를 발행해서 갚을 수밖에 없어요. 그러면 그 이자 부담 같은 게 가중되기 때문에 우리는 올해까지 해놓은 마스터플랜 용역이 끝나고 구체적인 자금 투입과 조달 계획이 쓰게 되면 그걸 봐가면서 순차 상환하자 이렇게 주장하고 있는데 기재부는 완강히 소용없다. 일시에 상환해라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우리가 바라는 목표는 3,658억 원을 그대로 재투자하는 겁니다. 정부가 출자를 하는 것인데 그거 쉽지가 않을 것 같아요. 하지만은 이제 저희가 바라는 대로 정권 교체가 이루어지고 어찌고 하게 되면은 최소한 좀 일시 상환은 좀 피해갈 수 있지 않겠는가 이런 기대를 해보고 있고 여기에 최선을 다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.